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포츠 마케팅의 작은 영웅이 되고 싶은 장승훈입니다. 아니, 왜 큰 영웅도 아닌 작은 영웅일까요? 그렇습니다. 저는 한때 작은 영웅이었던 적이 있습니다.
만한데 그런 분이 안 계셨어요, 그날은. 네, 밟고 그냥 지나치시고. 네. 경찰분들도 그냥 방관을 하시죠?
예, 저 사람 저 사람 한번 추적하지 그랬어요.
네.
네.
자, 지겹습니다.
앞으로 저런 사람도 추적합시다, 우리.
기다리기도. 네, 알았어요.
네.
예.
아, 여학생, 대학생들로 보이는데 그냥 지나가는군요.
글쎄요. 자, 그런데 드디어 뜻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 등장했죠. 힘겹게 저 돌을 지금 밀어내고 있어요. 보세요. 영차! 네. 뭡니까? 쓰다듬어주고 그냥 가요. 도와주진 않으시고요. 자, 드디어 도로 가운데서 저 돌을 치웠습니다. 아유. 네.
그렇습니다. 방금 이 나온 꼬마아이가 저의 어렸을 적 작은 영웅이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때 좋은 세상 만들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선행자를 찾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몰래카메라 형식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길 한가운데 있던 돌을 치웠고, 저는 그때 작은 영웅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비긴 어게인, 다시 한번 작은 영웅이 되고 싶습니다. 이 노래 OST의 영화처럼, 비긴 어게인의 영화의 주인공들처럼 다시 한번 자신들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작은 영웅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에 영웅이 있고 뒤에 작은 영웅이 그 영웅을 더욱더 빛날 수 있게 서포트해주고 도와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저는 작은 영웅과 스포츠 마케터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스포츠 마케팅은 무엇일까요? 이 경기장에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들은 누굴까요? 그리고 이 선수들이 입고 있는 제품, 그리고 이 선수들이 착용하고 있는 브랜드, 그리고 이 경기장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즐기고 있는 이벤트와 그리고 티켓, 그리고 경기장 밖에서 일어나는 그런 스포츠 미디어들을 이야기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것들을 광고와 홍보하는 것을 저는 스포츠 마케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와 비슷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한 직장에 종속되어 있는 것이 아닌 더욱더 큰 꿈을 말이죠. 그것은 바로 모든 사람들이 스포츠를 아무런 걱정 없이 즐기는 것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은퇴나 부상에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선수들이 아무런 걱정 없이 스포츠를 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저의 꿈이자 목표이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꿈은 꿀 수 있다면 그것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바로 작은 단칸방 안에서 미키마우스를 만들며 그리고 자신의 큰 꿈인 놀이동산을 만든 월트 디즈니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큰 꿈을 꾸고 있으며 그리고 다른 사람들 또한 그 꿈을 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작은 영웅이 되고 싶은 장승훈이었습니다.